이번에도 궁합편으로 한번 해볼게요.
네.
남성분부터 불러드릴게요.
음.
칠십이 년 십이월 이십오일, 여성분이 팔십사 년 십일월 삼십일. 나이 차이가 좀 있잖아요.
음.
근데 요즘 나이 차이 많이 나는 커플들도 많이 있죠.
<coughs> 남자가 이렇게 약간 담배를 많이 하는지 술을 많이 하는지 아우 물어봐요 나중에. 이렇게 가끔 이렇게 가래 끓듯이 기침을 자꾸 해.
음.
꼭 물어봐 나중에. 알았죠?
네.
궁합 본다고 이렇게?
네.
나이 차이 많이 나면은 옛날에 여자는 남자 사랑받고 산다고 해서 저기지만 나는 반댈세.
음.
이 궁합 반댈세.
아.
할머니 말씀.
왜요?
남자 사주가 너무 뭐라 그럴까? 이 사람은 장가를 갔다 왔어야 돼. 사무관대를 옛날에 우리 장가 가면 사무관대 쓴다 그러잖아요.
음.
사무관대를 두 번, 세 번 써야 되는 사주. 약간의 과거 몇 년 전에 이제 그런 흐름이라던가 이런 거 이제 보면서 얘기를 해주는데 이 사람이 과거에 썩 좋지가 않아. 왜? 본인 스스로가 금전의 고력도 있었어야 되고 사주팔자에서 응? 금전의 손재라던가 외로움도 있었어야 되고 이 사람이 팔자 자체가 내가 무엇을 다 읽어놓으면 스스로가 공든탑을 조금 무너뜨려. 지금은 정신 차렸는지는 모르겠지만은 이 사람 만난 지 얼마 안 됐지. 근데 우리 여자분 같은 경우는 이 여자분 사주가 남자 직성, 아까 먼저도 얘기했지만은 남자 직성.
음.
내가 아쉬운 게 없어. 굳이 시집 안 가도 돼. 본인 역시도 지금 별로 결혼에 대한 그런 로망이라던가 이런 거는 별로 없어요.
음.
그냥 상대가 나를 좋아해주고 뭐하고 어차피 나이가 돼서 홍기가 찼으니까 지금 이제 갈까 말까 하겠지만은 글쎄 아직 백 퍼센트 나는 시집을 꼭 이 사람한테 가야겠다. 그 마음은 아니시라 그런다. 할머니가.
음.
이 남자 같이 이렇게 봤을 때 글쎄 사랑받고 산다. 지금은 사랑받겠지만은 집어른 난 못 준다 그래 할머니가. 우리 남자분 같은 경우는 끈기가 크게 없다. 그래서 직업 자체가 어떤 이렇게 한 곳에 있다고 하더라도 여러 개를 이렇게 바꿔가면서 그러고 살아야 되는 사람인데 우리 여자분이 그거를 다 보고 잘했어 잘했어 할까?
음.
지금이야 좋지만 잘했어 잘했어 하겠지만은 그렇지가 않아. 우리 남자분이 나중에라도 혹시 크게 사업을 한다 뭐 한다 하더라도 이 사람은 그 운이 크게 닿지를 않는 사람이고 지금으로서 만족하고 사셔야 한다고 할머니는 말씀을 하시는데 결혼하면은 여자가 손해야.
음.
이 남자가 이 여자한테 대시를 하고 지금 사랑을 하고 있잖아.
네.
이 여자를 알고 만나고부터 이 남자는 상승세야, 올라가요. 이 여자 역시도 괜찮았는데 지금 같이 나란히 올라가고 있어. 여자의 기운으로 지금 너무 괜찮게 삼재지만 나쁘지 않게 흐르고 있다고는 하시는데 그게 삼재의 인생의 변화가 찾아와서 이런 여자분을 만나고 지금 결혼 얘기가 나오는 거야.
음. 음.
우리가 결혼도 인생의 변화거든. 그런 변화가 나오는데 여자가 자기 운을 지금 다 주고 있어. 그래서 남자가 지금 안 풀리지가 않아. 하는 일이든 뭐가 나쁘지가 않아. 더 바빠지면 바빠지고 더 나아지면 나아지고 있는데 이 남자 자체의 기운 또 얘기하잖아. 여자는 시집 가면은 남자 사주 따라간다.
음.
여자 성질 보통이 아닌데 이 성질 지금은 다 맞춰준다고 하지만 그 부분에 있어서도 다툼이 분명히 올 것이고 내 마음 내 뜻대로 내가 좌지우지하고 살아야 되는 이 여자분이 이 남자 자체가 호기심이 많다.
음.
이 남자 술 먹고 놀고 하는 그런 한량기도 많고 호기심도 많아서 이것도 조금 해보고 싶고 저것도 조금 해보고 싶고 그렇게 욕심이 많고 호기심이 많은 사람인데 다 지금은 맞춰준다 하더라도 결혼하면서 맞춰줄까 과연? 그래서 결혼을 한다 그래도 분명히 찌그덕찌그덕 결국 백년해로가 조금 어려운 사주. 그럴 거면은 지금 그냥 이 관계 유지하면서 그냥 길게 지내는 게 어떨까 싶고 잘하면은 결혼에 이제 꼴이 날 수 있는 운도 있어요.
음.
왜냐하면은 남자분은 그렇다 쳐도 이 여자분이 아까 얘기했듯이 혼기가 들어왔어.
음.
혼기가 들어와서 올해는 이제 저기 한다고 치더라도 아주 빠르면 내년, 늦으면 후년.
음. 음.
응? 둘이 정말 지금 여자가 그래 남자의 구애를 다 받고 나서 좋다 해서 삼신도 같이 들어온다고 하시는데 아기를 만약에 먼저 가졌다 하면 이거는 어쩔 수 없이 빼박이니까.
어.
근데 삼신이 같이 들어오네. 식 올리기 전에 먼저 가질 수도 있겠다 이 집은.
음.
그치만 나는 이 결혼 반댈세. 할머니 반대야. 백년해로 어려워.
어.
백년해로 어려워. 남자가 정신 잘 차려야 돼. 같이 살으려면. 모든 걸 여자가 리드하고 남자가 따라줘.
음.
겉으로 남 앞에서는 그렇지 못하지. 대신에 남 앞에서는 남자가 내가 리드하는 척, 뭐 하는 척, 여자가 수긍해주는 척 하지만 사실상 같이 있으면은 이 실세는 여자야.
음. 아.
여자 말에 남자는 모든 것을 네, 네 수긍하면서 하는데 이게 얼마까지 갈까? 지금 연애 시대, 연애 시절하고 결혼은 전혀 다르거든.
음.
남자들 결혼하면 몇 년 안에 바뀌어요. 본인 본성이 그대로 드러나. 그럼 결혼해봐서 알잖아? 그렇지 않아?